자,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최근에 민주당에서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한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또 충격적인 발언을 최근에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신용등급에 따른 금리 차별을 없애버리겠다. 신용등급에 따른 금리 차별을 없애버리겠다라고 해가지고 또 한 번 인터넷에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기적의 경제정책이라고 해서 말이죠. 자, 송영길이가 최근에 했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임대차 보증금 같은 거를 빌릴 때 신용등급의 차이를 두지 않고 일괄적으로 금리 3%대로 대출할 수 있도록 하겠다. 자, 신용등급이 낮은 사람들은 이율이 이만큼 높으니까 그거 나쁘다. 그래서 서민들도 낮은 이자로 대출이 가능하도록 하겠다. 대략 이런 주장을 지금 펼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만요. 돈 없는 가난한 서민들을 위해 가지고 낮은 이자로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 있도록 하겠다. 정치권이 강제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이런 게 여러분들 과연 좋은 법일까요? 결론은 절대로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시장경제 원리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행동이고 절대로 지속 가능할 수가 없으며 반드시 거대한 부작용을 일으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수준이냐면은 서민들을 위해 가지고 돈을 찍어내서 나눠주겠다. 뭐 혹은 서민들을 위해서 최저임금을 강제로 높게 시급을 높게 끌어올리겠다. 뭐 최저시급이 뭐 10,000원, 20,000원이 되면은 전 국민들이 다 같이 잘 살 거야. 이런 수준의 굉장히 한심한, 그러니까 절대로 지속 가능할 수가 없는 그런 어리석은 경제정책이라는 거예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네티즌들의 반응은 과연 어떨까요? 냉담합니다. 아니, 그거를 은행 이자 같은 거를 왜 정부가 컨트롤을 하냐? 신용은 그러면은 어디다가 쓰겠다라는 거냐? 자, 그렇게 되면은 신용등급이 낮은 사람들은 아예 대출을 못 받게 될 거다. 생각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이 친구들아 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는데, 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애들이 흔히 하는 주장이잖아요. 현 서울시장 후보인 송영길의 주장처럼 은행에게 이자를 적게 받으라고 이런 거를 법적으로 강제하게 될 경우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은행들은 돈 없고 신용이 불안정한 사람들, 서민들에게 억지로 돈을 빌려줬다가 돌려받지도 못하고 원금이 떼이게 되는 사태를 우려하겠죠. 그래서 아예 대출 정책 자체를 최대한 보수적으로 잠궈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아주 신용이 좋은 부자들, 검증된 유명인들을 제외하고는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돈을 아예 은행들이 안 빌려주고 걸어 잠궈버리는, 돈을 안 빌려주는 사태가 벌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서민들은 대출을 아예 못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 우리가 천천히 한번 알아보자고요. 자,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은행장이고 지점장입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몇억 원 빌리러 왔어요. 자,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 솔직히 그 돈을 이재용 씨가 떼먹을까 봐 걱정됩니까? 아니죠. 마음이 푸근하잖아요. 이 사람의 사회적 신용도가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인 믿음이 있는 거예요.
본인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이 사람은 나와 계약된 약속을 반드시 지킬 거라는 그 믿음, 신뢰가 우리 사회에 있다라는 거죠. 이런 거를 보고 신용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신용이 높다 못해 신용이 확실한 사람들은 낮은 이자로 빌려줘도 은행은 이득이에요. 왜 그러느냐? 이 사람은 반드시 원금을 갚거든요. 무이자로라도 대출을 해주고 싶은 거야. 왜? 삼성그룹이랑 거래를 터놓고 싶거든. 쉽게 말해가지고 돈 떼일 염려가 없다라는 거야. 이런 사람들에게 대출을 내주면은 우리 은행은 중요한 거래처 파트너도 생기는 거고, 장기적으로는 은행의 매출과 이익과 신용도 모든 게 오르고 좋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뭔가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인맥도 트게 되고 정보도 주고받는 게 생기겠죠. 자, 그런데 어느 날 네가 돈을 빌리러 왔어요. 아주 평범하고 가진 것도 없는 학생 여러분들이, 네가 이 솔직히 자산 가치가 평균 이하인 학생 여러분들이 돈을 빌리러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은행 입장에선 솔직히 고민하게 되겠죠. 야, 이런 놈들한테 돈을 수천만 원, 몇억 원이나 빌려줘도 될까? 자, 그렇죠. 당연한 걱정이죠. 이 경우에는 만약 빌려주더라도 이자의 이율이 굉장히 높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신용이 낮은 사람이잖아요. 처음에 한두 달, 세네 달은 얘가 이자를 꼬박꼬박 갚더라도 나중에도 갚을 수 있을까요? 꾸준히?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사람이거든. 얘가 밖에 나가가지고 나중에 사업하다가 돈을 말아먹지는 않을지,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 함부로 하다가 말아먹지는 않을지 그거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빌려주더라도 이율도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리스크가 크니까. 솔직히 원금이 떼일 우려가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안 빌려줘요. 1금융권에서는 보잘것없고 가진 것 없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신용대출을 보통 잘 안 빌려주는 경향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또 어느 날 이재용 씨는 너무 지금 유명한 사람, another level이니까 좀 평범한 사람들을 예로 들어보자고요. 이번에는 의사, 의느님이 돈을 빌리러 왔어요. 지난번처럼 가난한 대학생이 아니라 인턴 레지던트 다 마치고 전문의 자격증까지 딴 어엿한 베테랑 의사가 우리에게 돈을 빌리러 온 거야. 혹은 장관, 차관, 판사, 검사 등등 전문직, 고위공직자가 우리 은행에 뭐 돈을 한 몇억 원, 1억 원, 2억 원 필요하다고 빌리러 왔어요. 자, 이때는 어떻습니까? 학생이라든지 직업이 불안정한 사람하고 솔직히 완전히 다르죠. 직업이 불안정하거나 빈약한 직업을 가진 그런 일반 서민과 뭐 의사, 판사, 검사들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이 두 사람의 신용이 과연 서로 신용 등급이 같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은행 입장에서 돈을 빌려줄 때 그 부담, 내가 나중에 돈을 빌려줬다가 제대로 돌려받을 수 있을까라는 그 걱정, 리스크가 같겠느냐? 당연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렇죠. 백수 혹은 대학생 시절의 당신과 나중에 100만 유튜버로 크게 성공하거나 웹툰 작가, 소설 작가, 카페 사업 같은 게 대박나서 크게 성공한 이후에 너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차별이 아니라 합당한 거야. 합리적인 거야. 은행과 제3자가 평가하는 신용등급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인생을 착실하게 살아왔는지 아닌지는 그래서 은행에 대출을 빌리러 가보면은 가장 깔끔하게 답이 나옵니다. 아무리 내가 책임감이 강하고 정말로 상위 1%의 도덕성을 가지고 있는 강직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부해도 그거는 네 생각이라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그걸 믿어주는, 너의 신용을 믿어주는 사람은 이 세상에 부모님밖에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제3자들에게 내 신용을 인정받는다라는 건 그래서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남들 눈에도 가시적으로 보이는 어떤 스펙, 성과, 타이틀이라는 게 있어야 내 신용 등급이 오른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신용에 따라 가지고 대출이자나 조건이 달라지는 것은 아주 당연한 시장경제적인 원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정부가 강제로 개입해가지고 이 이자율을 조절하면 어떻게 될까요? 강제로 개입하고 규제하고 통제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렇죠. 높은 이자를 받아도 원금 회수가 불안해 보이는 저런 저신용자들, 과거에 돈도 제대로 안 갚고 파산을 했거나 사기친 경력이 있는 인간들에게도 저이율로 돈을 빌려주라고 민주당 정부가 강요를 하게 되면은 은행은 아예 대출을 보수적으로 대출 정책을 걸어 잠그게 된다라는 겁니다. 돈을 안 빌려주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 떼먹힐 확률이 너무 높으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거를 비판을 하는 겁니다. 야, 그거를 왜 정부가 컨트롤을 하냐? 신용은 그럼 도대체 어디다가 쓰라는 거냐? 그렇게 되면은 신용등급 낮은 사람들은 앞으로 아예 대출을 못 받게 될 거다. 너네들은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라고 비판을 하는 거예요. 여기도 보세요. 돈을 잘 갚는 사람들에게 신용등급 혜택을 주는 게 무슨 차별이냐. 돈을 꼬박꼬박 열심히 잘 갚는 사람과 안 갚는 사람은 당연히 다른 것 아니냐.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똑같이 혜택을 주겠다고 하면 그런 게 바로 차별 아니냐라고 사람들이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돈을 열심히 성실하게 잘 갚는 사람들의 등골을 뽑아가지고 실제로는 돈을 제대로 안 갚고 툭하면은 뭐 파산 신청하고 나 못 갚겠다 배째라고 이런 인간들에게 혜택을 똑같이 뿌리는 거는 현실 문제를 완전히 외면하고 있는 공산주의식 악법이라는 거예요. 성실한 사람들의 등골에 달라붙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마치 기생충처럼 그러니까 잘못된 어떤 그런 걸 하고 있지 않냐라는 겁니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의 등골을 뽑아가지고 또 과정의 평등이 아닌 결과적인 평등, 억지를 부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돈 갚는 사람은 바보냐? 어차피 자기가 안 될 줄 알고 지금 송영길이가 막 이렇게 공약을 내지르고 있다. 저게 서울시장이 애초에 할 수 있는 공약이냐? 시장 경제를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안타까운 일이지만 놀랍게도 지난 5년 동안 대한민국에서 무려 대통령씩이나 해먹었던 문재인이도 똑같은 소리를 몇 번이나 했던 적이 있습니다. 보세요. 신용등급이 높다고 낮은 이율을 받고 신용이 낮다라고 해서 높은 이율을 받는 거는 모순이다, 잘못됐다라고 이 사람이 대놓고 떠들어대고 있죠. 자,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이런 인간이 무려 대한민국의 최고 지도자를 5년씩이나 해먹었어요. 대한민국이 남아나겠습니까? 경제, 일자리, 기업 환경, 물가, 출산율, 대출이자, 삶의 질 등등 서민경제의 모든 부분이 개판이 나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왜? 애초에 순수 자기 역량으로는 동네 동사무소에서 구급공무원도 하면은 안 되는 인간을 대한민국 대통령을 시켜줬잖아. 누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스스로의 손으로. 결국 정부가 이런 식으로 바보같이 계속 시장경제에 강제로 개입하고 규제하려고 들면 어떻게 된다? 서민들은 대출도 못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은행도 돈을 벌고 이익을 남겨야죠. 그래야 신입사원도 새로 뽑고 일자리도 만들어주고 직원들에게 월급도 줄 것 아닙니까? 은행은 땅 파서 장사해요. 회사를 굴리고 경영하려면 은행도 돈을 벌어야 될 것 아닙니까? 금융사업도 사업이라는 거예요. 돈 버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돈을 벌어야 나라가 굴러가고 회사가 굴러가고 신입사원을 뽑고 청년 여러분들에게, 젊은 여러분들에게, 국민들에게 일자리와 고용을 창출할 것 아닙니까? 돈을 벌고 부가가치 창출을 해야죠. 이자 몇 푼을 조금 더 내더라도 1금융권의 그 안전한 대출금이 절실한 서민들이 많은데, 대한민국에는 대출받고 싶은 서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이런 은행들을, 이제 은행들이 이런 바보 같은 민주당의 악법 때문에 서민 대출을 기피하고 걸어 잠그게 되면 그 피해가 누구에게 돌아가겠습니까? 그렇죠. 국민들에게, 서민들에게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잘못된 헛발질을 할 때마다. 이런 악법 때문에 1금융권들이 서민 대출을 기피하게 되면 서민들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돈은 필요한데. 그렇죠. 2금융, 3금융, 이율이 점점 높아지는 그런 더 위험한 곳으로, 마지막에는 사채업, 개인 대부업 같은 곳까지 찾아가서 돈을 빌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한국은, 대한민국은 비록 젊은 국민들의 뭐 7, 80%가 대학을 나왔다라고 떠들어대지만 실제로 대한민국 국민들은 상식의 폭이 굉장히 좁고 특히 경제적인 문맹들, 금융 문맹들이 굉장히 많은 나라입니다. 학교에서 이런 걸 안 가르쳐 주거든요. 똑똑하고 명문대를 나와도 바보인 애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부디 우리 국민들이 눈을 뜨고 조금만 넓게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국민들이 선거철마다 어리석게도 자기들의 스스로의 목을 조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들 살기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자기들 미래를 어둡고 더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을 열심히 국민들이 뽑아주고 있잖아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그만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부디 똑똑한 국민, 아니 최소한 정상적인 국민이 되어야 됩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